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자 소켓 융착을 할 때 필요한 클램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전자 융착을 할 때 저 전자 부속이 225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315, 400mm 이런 거 융착을 할 때는 전자 부속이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 부속이 하단부로 이렇게 좀 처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평도 잘 맞지 않고 이런 에러 사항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좀 개선하고자 저희가 새로운 클램프를 개발을 하였습니다. 함께 보러 가시죠. 네, 새로 개발된 클램프입니다. 이 모양은 크게 기존과 다른 것은 없지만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이 좀 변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제 처지는 그런 피팅류를 받쳐주기 위하여서 그런 받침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여기 쪽에서 노브 볼트를 잠궈주게 되면 이렇게 받침대가 올라와서 처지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시킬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잘 받쳐주게 되면은 우리 수평 유지도 잘 되고 이렇게 어렵지 않게 안전한 융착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